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누크입니다. 아, 제가 아, 좀 녹화하다가 갑자기 끊겨서 내가 조금 일부를 내가 아, 못 보여주겠는데, 그 대충 내가 뭘 뭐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 내가 좀 시작하다가 내가 좀 위층을 갔어요. 위층, 아, 위층이래. 어디 보자. 보여주겠다 이거. 설마 가다가 깝죽 티 나진 않겠지? 어? 설마. <laughs> 내가 아오니를 얼마나 싫어하는데. 그래서 여기 제가 혹시 마지막 편을 보셨다면 제가 여기에서 여기서 잠자고 이렇게 짜져 있다가 여기 나왔어요. 나와서 여기 아래 완-, 먼저 갔는데 여니까 오! 아니 이게 누구야? 타케시발, 아 타케시발이래. 아 타쿠로네요. 네, 타쿠로랑 내가 만나서 타쿠로가 아 나 지금 발을 삐끗해서 지금 예, 나가지는 못한다 하면서 나한테 식초를 줘요. 식초를. 아 그래서 어떤, 아니 어떤 인간이 어? 여기저기 다 뭐 괴물이 돌아야 되는 곳에서 어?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어? 식초다! 이것은 식초? 내 친구한테 주면 분명히 내 친구가 이걸 잘 사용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으면 어딨어. 하여튼 나한테 식초를 줬는데 어떻게 보니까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그 녹슨 열쇠가 있었는데 이제 창살문, 창살문 열쇠로 내 변했는데 문제가 창살문 열쇠를 대체 어디에 사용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의 전개. 여기도 확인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 아, 그래 뭐 여기 뭐 있나? 뭐? 이거 뭐야? 어? 오, 야. 아, 이거 이런 걸 어떻게 알아서 하는 거야? 어? 인간이 이걸, 어? 아, 이게 창살문이구나. 여기서 방문 잠겨야죠? 혹시 모르니까. 이거 뭐야? 검정색 이자다. 얘가 아오니의 방인가? 혹시? 그림 아래에 버튼이 있다. 아, 아직은 누르지 마시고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뭐 필요한 건가? 아직 내가 얻지는 못한 게. 예, 또 음, 나 이런 거를 너무 싫어. 아, 이- 이걸 또 어떻게, 어, 어, 어떻게 찾으려고? 어? 이걸 어디에? 어디 찾으려고 이거? 나 지금 접시 파편, 라이터, 드라이버, 드라이버 심 있고. 어... 잠시만요. 알아냈어. 아, 알아낸 게 아니, 아, 그냥 어쩌다 보니 생각해보니까, 아, 거기에 가면 뭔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절대로 뭐 막, 어, 뭐 치팅 뭐 그딴 거, 하, 내가 뭐 치팅 하겠습니까, 제가? 네? 아, 제가 얼마나 내 성실한 게이머인데. 승리에는, 아, 여기 아래 뭔가 있었네. 아, 그, 아, 그러네. 아, 원반을 얻었다. 이 원반은, 이 원반을 말하자면, 어, 색깔이 있군요. 아, 확실히 이 색깔로 뭔가 하면 되겠군.
음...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좀 내릴까? 안 크다고요? 네. 음, 그래. 여기서 닫고 어디 보자. 또 빨강, 노랑, 노랑, red, yellow, red, yellow, yellow, blue, yellow, red, yellow, yellow, 어, blue, 아, yellow, 그리고 red. <laughs> 금속 막대를 얻었다. 가만, 금속 막대? 어. 원방과 합친다. 융합. 우와, 짜, 우와. 열쇠가 됐네요. 숨겨진 문 열쇠. 아마 거의 위에 있겠지? 전에 내가 어, 거길 것 같아. 느낌상 여길 것 같아. 아, 또 세이브하고 숨겨진 열쇠를 사용, 열쇠를 사, 사용했다. 아! 어! 이것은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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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여기로부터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타쿠로 데 혼자 가. 타쿠로는 뭐 데려와. 야, 혼자 도망가. 타쿠로는 지금 발이 삐끗했단 말이야. 절대로 알아채지 못해. 그래, 혼자서 도망가는 거야. 아니야, 분명히 친구를 데려오면 막 친구가 죽어있거나 아니면 뭐 여기서 아오니가 하나 나 있다. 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정말이야, 히로시! 타쿠로가 동료가 되었다. 어? 타쿠로가 있네요. 둘 다 중학생이고 둘 다 정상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솔직히 정상은 아니겠죠. 지금 머리가 좀 에, 멘붕 왔겠죠. 아니 뭐 그런 구형을 해봤는데. 자, 이제 우리 둘은 탈출하는 거야. 탈출! 오. 오, fuck! 어, 어! 으아, 으아! 미안하다, 타쿠로. 너는 나의 그 인질이 돼. 오! 야, 벌써 먹은 거야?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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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숨어! 사라졌어. 혹시 모르니까. 타쿠로! 타쿠로! 타, 타쿠로! 어! 어, 먹혔어! 뒷문 열쇠를 얻었다. 뒷문? 뒷문 같은 게 있던가?
뒷문, 뒷문. 안 열려. 아, 그러고 보니 잠겨있던 곳이 있긴 있었죠? 아마? 아마도? 기억이 안 나네. 어, 모르겠다. 여긴가? 여기, 아, 아니야. 여기는 아까, 어, 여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뒷문? 뒷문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다 열지 않았나? 내가 지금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뒷문이 어디지? 음, 잠깐만요. 음, 나의 직감으로 뭔가 어디 있는지 대충 알 것 같아. 그래, 절대로 내가 뭐, 음, 인터넷에서. 근데 그, 잠시 인터넷에서 보니까, 어, 그 막 아오니 막 스토리 막 이야기를 쓰고 막 역시 아오니 게임이 정말 그 팬층이 정말 두껍구나 뭐 그런 걸 알아냈어요. 아니, 알아냈다기보다는 뭐 그거를 좀 네, 깨달았어요. 확실히 이 아오니란 게 rpg maker 네, 어느 쪽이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rpg maker를 이렇게 호러로 사용한 건 아마 아오니가 처음이지 않나? 사실 그러면서는 정말 네, 대단하면서도 정말 저질스러운 게임이죠. 헐, 길 잃었어. 어, 어, 이쪽, 이쪽인가 보다. 어, 어, 이쪽이네, 이쪽이다. 여기! 뒷문 열쇠를 사용했다. 어? 어? 바깥인데? 음. 헐, 왜 또 안에 들어가니? 으, 싫어! 이건 뭐야? 숨어. 나와. 여기는 분명히 뭔가 있겠죠? 다 눌러봐야 돼. 혹시 뭔가, 뭐가 있을지 몰라. 어? 그, 내가, 내가 잘못 본 거죠? 뭔가 흔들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오. 아름다워. 예뻐. 이거 뭔가 좀 다른데, 뒤에? 의자 아래 버튼이 있다. 아니요. 막대를 얻었다. 버튼이 있네요. 여기는 구멍이 아니 어두워서 잘 안 보여. 내려가는 건 위험하겠네. 음, 열리지 않아.
음, 뭐가 있을까요? 오! 음, 야, 이 새끼야! 넌 어디서 나온 멍멍이 개새끼냐? 야! 아니, 왜 어떻게 거기서 튀어나오니, 넌? 니까짓 게 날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니까짓 게 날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어, 사라졌네. 음, 이거 뭐지? 음, 침대다. 잔다. 이거 뭔가, 어, 여기 안에 떨어지나? 아프지 않나? <laughs> 이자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예, 또 주사위가 필요할 것 같은데. 문을 땄다. 따뜸 따뜸 따뜸. 잠겨있어. 여기는 잠겨있지 않아. 뭐야 이거? 어! 여기 뭔가 있다. 벽체 위협감이 느껴지네. 여기에는 당연히 접시 파편을 써야죠. 됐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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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괜찮지? 오! 오! 낙서를 했어, 새끼가! 주사위. 아, 그래. 이 새끼가 낙서를 하다니! 이 성스러운 방 안에! 여기는 고딩들이, 어? 피눈물 닦고, 어, 땀도 닦고, 얼마나 고난되게 열심히 일한 곳인데, 이 성스러운 곳에 낙서를! 음. 여기 안에 주사위를 박으면 되겠네요. 주사위를 꽂아버렸! 오우. 이거 뭔가 왜 할 거죠? 어... 또, 잠깐, 이걸 어떻게 하지? 사진을 찍어볼까?
아, 근데 이딴 거를 위해서 사진을 찍다니. 핸드폰 용량이 정말 아깝구나. 어디 보자. 이게 왜 필요할지 몰. 어, 가만. 뭔가 대충 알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여길 거야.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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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 있었어. 여기에 어 그래, 이걸 순서대로 하면 되겠구나. 여기 버튼 있었지? 버튼. 여기도 버튼, 버튼. 여기도 버튼. 여기도 버튼. 마지막이다. 버튼을 하수도 눌렸다. 이게 무기 같은데, 야, 이거로 그냥 아오니 때려쳐. 아니, 확 패버려. 헐, 깜깜하다. 아, 나 지금 라이터가 있나? 음, 있네. 초가 있다. 불을 붙인다. 그렇군. 와, 조각이다. 조각 이거 전에 뭔가 본 것 같은데 전에? 이제 이거 갖고 나가면, 아니 씨발. <laughs> 아, 이거 혹시 이것 때문인가? 푸른 조각을 다시 꽂아야지만 되는 건가? 아, 그러면 이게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네요. 이게 뭔가 있나? 음, 없는 것 같아. 이건 뭐야? 아, 여긴, 음? 여기는 뭘까요? 막 뒤에서 깝죽튀 하진 않겠지? 어, 밧줄이야. 줄사다리. 이걸로 그냥 그 바깥에 나가서 그냥 던지고 나가면, 아, 그만. 혹시 이거 다 뭐 있지 않을까? 아이고. 오, 있네. 세모. 보통 이런, 이, 보통 이거는 변의 수를 세면 되겠죠? 그래서 삼, 영, 사, 오. 삼, 영, 사, 오를 기억해 봅시다. 왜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헐, 여기도 장난 아니? 됐다. 음, 이건 어떻게? 이거, 아, 긴 막대네요. 이걸로 서재 열쇠를 얻었네. 서재? 이걸로 뭐? 잠겨있어. 서재? 서재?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절대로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 서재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걸 또 인터넷에 가기 조금 힘들고 좀 귀찮고 내가 지금 멘붕이 조금 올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봤으면 네, 좋아요랑 구독도 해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 아, 솔직히 여기까지 온 게 내가 어? 내가 얼마나 터프한 거야. 물론 아오니가 무섭지 않은 사람들은 몇 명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강심장은 아니기 때문에.